자, 이 문제를 좀 잘 읽어보시면 이제 둘레 길이의 이제 최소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의 포인트고요. 아, 그럼 이게 각이 60도다. 그럼 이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은요. 자, 중심에서 P까지 이렇게 반지름을 이어서 보시고요. 요 P가 곡선 위에 있고요. Q가 여기에 있으니까 얘를 알파다라고 해서 각을 잡고요. 요걸 이제 베타라고 해서 한번 각을 잡아본 다음에 Q가 OA 위에 있으니까 얘를 대칭시켜 봅니다. 이렇게 대칭을 시키게 되면은 참 이렇게 대칭이 됐겠죠. 그 다음에 이쪽도 R이 OB 위에 있으니까 얘를 이렇게 대칭을 시켜 봅니다. 그러면 여기가 베타가 되고 여기는 알파가 될 거고, 이때를 대칭시켰으니까 P1, 얘를 뭐라고 할까요? P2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러면 요 보조선을 좀 더 그어서 보게 되면은 P1에서부터 이렇게 가는 녀석이 하나가 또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는 녀석이 되겠죠. 자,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봐요. 이렇게 놓고 보게 되면, 자, 요 1번의 길이는 요거랑 이제 대칭돼 있으니까 1번하고 이제 같겠고요. 얘를 2번이라고 한다면 얘가 2번이 되니까 요 길이가 될 거고, QR의 길이는 뭐 공통적으로 있으니까 지금 우리는 삼각형 PQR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는 이야기는 결과론적으로 1번과 2번과 3번이 더하는 얘기랑 동일한 거잖아요. 1번, 2번, 3번. 그럼 얘를 대칭 이동된 이 선분의 길이 1번, 3번, 2번을 더한 거랑 동일하잖아요. 그럼 결과론적으로 얘가 최소값을 구하라는 이야기는 점 Q와 점 R이 선분 P1과 P2 위에 있을 때 최소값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고요. 그럼 따라서 결과적으로 최소값은 선분 P1과 P2를 구하는 거와 동일하겠습니다. 이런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좀 찾고자 하는 녀석은 결과론적으로, 자, 이게 좀 색깔이 좀 구분이 되려나 모르겠네요. 요 길이를 구하는 거와 뭐하다는 얘기야? 동일하겠습니다. 라는 얘기가 되고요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우리가 구한 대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지금 현재 60도잖아요. 그럼 여기는 2알파고 여긴 2베타, 즉 각 P1하고 O하고 P2라는 녀석은 2알파와 2베타를 더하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몇 도가 되는 거야? 120도가 되는 거죠. 근데 반지름의 길이는 변하지 않습니다. 대칭이 되니까. 그러니까 요 길이가 지금 얼마가 되는 녀석이고 12가 되고요. 여기도 얼마가 되는 녀석이야? 12가 되고 요 각의 크기가 120도인 녀석이죠. 그럼 이등변 삼각형의 길이를 구하세요. 를 활용해도 되고요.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지금 같은 경우는 계산하기가 굉장히 좀 편한 각이 나왔으니까 그냥 구해보죠. O하고 P1, P2 코사인 법칙을 활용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합니다만 특수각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12, 12 이렇게 만들어지겠죠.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쫙 2등분해서 60도가 되니까 여기가 6 이렇게 될 거고요. 그럼 여기는 6루트 3이 되겠죠. 그럼 얘랑 얘랑 길이가 같은 거니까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최소값은 얼마가 만들어지겠다? 12 루트 3이 만들어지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